지난 팔 일 열린 하얼빈 동계아시안게임 남자 쇼트트랙 오백 미터 결승전. 대표팀 에이스 박지원이 중국 선수들을 인코스로 추월해 선두로 나서는 순간 뒤따르던 린샤오쥔을 중국 동료 쑨룽이 손으로 밀어준 듯한 장면이 포착됩니다. 그 여파로 쑨룽은 속도가 줄며 사 위로 밀렸고 가속도가 붙은 린샤오쥔은 박지원을 추월한 뒤 격차를 벌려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MBC 취재 결과 우리 대표팀 코치진이 경기 후 곧장 이의 제기를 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은 걸로 파악됐습니다. 대회 전 공지한 현장 운영관리 미수 등을 제외한 판정 관련 항의는 일절 금지한다는 게 이유였습니다. 하지만 과거 비슷한 장면에선 실격 처리된 사례가 있어 논란이 예상됩니다. 지난 이천이십일 년 유럽 선수권 삼천 미터 슈퍼파이널에서 결승선을 앞두고 네덜란드 수잔 슐팅이 동료인 포츠마를 밀어줬는데 당시엔 밀어준 슐팅도 도움을 받아 일 위로 들어온 포츠마도 두 선수 모두 실격 처리됐습니다. 현재까지 다섯 종목에서 금메달 네 개를 쓸어담은 대표팀은 우선 남은 종목에 집중한다는 계획입니다.